안녕하세요. 주식을 맛있게 먹는 법, 돈 버는 주식 레시피, 주식 셰프 변대표입니다. 자, 제가 최근에 계속 이 올릭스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어, 일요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또 제가 영상을 올리는 이유는 어, 과연 최근에 이 올릭스를 왜 이렇게, 왜 이렇게 기관에서 몰빵을 하느냐, 이 이유들을 좀 찾아보다가 뭐 제가 다양한 이유들 어, 말씀은 드렸지만 좀 이 구조적인 문제에 대해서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어, 오늘 뭐 짧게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이전에 항상 말씀드리지만 제가 이렇게 고민하는 만큼 여러분에게 좋은 정보를 드리는 만큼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정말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내용 시작해 볼게요. 일단은 최근에 이 올릭스 차트 보시면 상당히 셉니다. 예, 뭐 이거는 뭐 계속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 아실 것 같고, 그냥 뭐 간략하게 보시면 최근에 어, 그 금요일 같은 경우에도 이 오일선을 회복하는 모습 뭐 상당히 좋죠. 그리고 추세도 상당히 좋아요. 예, 정말 그냥 상승 추세, 우상향 추세 계속 가겠다 이런 의지가 있는데, 자, 궁금증은 과연 왜 이렇게 올라가느냐? 일단 수급적인 측면에서 보시면 제가 말씀드렸지만 지금 뭐 기관 중에서도 전 기관이 다 매수를 하고 있어요. 네. 그 금요일 같은 경우에도 시장이 어려웠지만 시장은 다 매도가 나왔지만 지금 기관이 올릭스를 백삼십사억, 음, 외국인까지 육십육억. 과연 왜 이러는 걸까? 네, 이 뭐 일단은 숨겨져 있는 이슈들에 대해서는 제가 이전 영상에서 다 뭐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 어, 이런 임상이라든가 라이센스 아웃이라든가 뭐 이런 부분들은 어, 이전 영상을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오늘 제가 주목한 부분은 공시를 좀 봤어요. 공시를 봤는데 뭐 주식 매수 선택권 뭐 이런 공시 같은 경우에는 뭐 그냥 스톡 옵션 주겠다, 뭐 이런 얘기니까 이런 거는 그렇고, 뭐 여러 개를 봤는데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이 그 유상증자 결정, 그리고 나서 증권 발행 결과를 공시를 했죠. 이 부분이 상당히 눈에 들어와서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알고 가셔야겠다. 되게 이 키포인트가 될 수 있겠다 해가지고 이 부분을 중점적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보시면 주식 선택 매수권 부여, 이 부분은 뭐 그냥 크게 어, 뭐 훌륭한 분들이다, 어, 회사에 노력했다, 이런 거 알 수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이 증권 발행 결과를 공시를 했어요. 팔월 이십팔일이죠. 이 날짜를 좀 잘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팔월 이십팔일.
보시면 일단은 십구 일 날 결정이 됐고 금액이 천백오십억, 천백오십억. 뭐 작은 금액이 아니죠. 제가 뭐 작은 상장사들이야 뭐 구억, 십억 뭐 이렇게 하는 건 봤는데 지금 올릭스 같은 기업에 천백오십억이다. 에, 요거 일단 체크하셔야 되고요. 요 내용 조금 더 보시면 음, 일단은 유상증자인데 삼자 배정이다. 그러니까 유상증자 같은 경우에는 기존 주주들한테 배정하는 경우가 있고 제삼자한테 배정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기존 주주들한테 배정을 해버리면 이게 주가 하락 요인이 될 가능성이 높거든요. 물론 올라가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 다 하락합니다. 예, 근데 제삼자 배정은 이 삼자가 누구냐, 후, 요 부분에 따라서 정말 급등이 나오기도 하고 급락이 나오기도 하는데 일단 삼자 배정이란 부분이 상당히 좋죠. 음, 좋은 부분이고 보시면 삼자 배정이다. 그래서 전환 비율이 백 퍼센트인데 전환가가 얼마예요? 오만 팔천백일 원. 음, 요거 한번 기억해 두세요. 오만 팔천 원이라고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만 팔천 원. 음. 근데 전환 청구 기간이 언제예요? 시작일이 이천이십육 년 팔월 이십구일이다. 일 년이죠, 일 년. 음. 자, 지금 천백오십억을 투자를 했는데 제삼자 배당으로 돈을 받았는데 일단 일 년간 못 팔아요. 가지고 있어야 돼요. 보유해야 돼요. 보유. 그런데 전환가가 얼마예요? 오만 팔천 원. 오, 오만 팔천 원에 일 년. 그리고 천백오십억. 상당히 세죠. 네. 다음 내용을 조금 더 보시면 어, 이거 같은 경우가 납입일은 이제 이십팔 일이니까 잘 공시를 했겠죠. 그리고 신주 배당 기산에 뭐 요거는 뭐 그대로 가셔도 될 것 같고, 음, 이제부터 핵심적인 내용이라 <laughs> 여러분들 항상 말씀드리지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가 진짜 중요한 내용입니다. 자, 그럼 누구한테 배정을 했느냐? 이 삼자 배정의 대상자들을 보면 지금 상당히 굵직굵직한 기업들이 들어오고 있어요. 그리고 국내 기업들 같은 경우에도 케이디비, 케이디비, 그리고 뭐 아주 좋은 펀드, 이건 아주 아이비 투자죠. 그리고 키움 인베스트, 그리고 컴퍼니 K 파트너스. 자, 이렇게 보시면 상당히 여러분들 이, 이게 아, 뭐 이상한 회사들이 아니라 정말 투자를 전문적으로 하는 그런 투자 전문의 회사들이 돈을 넣었다. 음, 이 얘기는 뭐냐면 그만큼 이 올릭스에 대한 평가, 가치가 높다는 걸 증, 반증을 해주는 그런 자료입니다. 이게 정말 돈을 이렇게 구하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근데 돈을 투입했던, 돈을 넣어준, 돈을 투자한 그런 기업들의 몇몇을 보면 정말 대단하다. 그리고 이 펀드들의 세부 펀드들도 보면 다 여러분이 한 번쯤 들어봤을 만한, 여기 브레인 있죠. 브레인, 어, 브레인. 그리고 뭐 타이거, 이런 펀드들, 이런 펀드들이 다 들어가 있다. 이건 정말 엄청나게 여러분들 정말 이 기업을 우수하게 평가하기 때문에 이렇게 된 것이다. 이렇게 생각이 들죠. 그래서 이걸 주가랑 연결을 좀 해보셔야 돼요, 여러분들. 지금 팔월 십구, 아, 팔월 십구일 이 날짜에 여러분들 바로 발표를 했어요. 팔월 십구일 날. 발표할 때가 이 종가가 육만 천구백 원이었어요. 근데 뭐 대략 대략 육만 원이라고 보고 지금 어디까지 왔어요? 십이만 원. 따블났죠. 그 행사가 얼마였어요? 오만 팔천 원. 오만 팔천 원 생각하면은 지금 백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난 거예요. 두 배. 예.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게 단순히 여기서 이 자금 조달 천백오십억을 하고 나서 이 부분에서 자금 납입이 끝났죠. 여기서 끝나고 나서 바로 쏴버린 거예요. 지금 이게 엄청난 기관의 몰빵을 가지고 오는, 모든 기관들이 다 인정을 사고 있는 이유가 바로 여기서부터 이미 진행이 됐던 거예요. 그래서 시장이 빠져도 안 빠지죠. 오늘 같은 경우에도 올라갔죠. 지금 이 올릭스의 기대감이 상당히 높은 상황이라는 걸 다시 한번 볼 수 있는 그런 그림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여러분들이 또 하나 보고 가셔야 되는 부분이 뭐냐면 아까 전환 청구 기간이에요. 보시면 이십육 년 팔월 이십구일 이때부터 삼십 년까지 이 부분 정말 여러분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이제 우리가 일 년 동안 이 보호예수가 돼 있잖아요. 일 년간. 팔월 이십구일까지 이 사람들이 못 팔아요. 팔고 싶어도 지금 오만 팔천 원에 받아서 지금 십이만 원이 됐는데도 팔 수가 없어요. 투자한 사람들이, 제삼자 배정에 들어온 사람들이. 왜? 지금 팔월 이십구일이 돼야, 그것도 이천이십육 년 팔월 이십구일이 돼야 팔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올릭스 주가가 여기서 그냥 끝이겠느냐, 하락하겠느냐, 이게 이 지금 이때 이 삼자 배정을 해서 오만 팔천 원에 받았던 이분들, 우리 투자를 전문적으로 하는 이분들, 이분들이 여기서 매집을 했기 때문에 지금 이 가격대에서도 기관들이 몰빵을 하고 있는 거예요. 왜냐? 더 갈 수 있겠다고 보는 거죠.
왜 그래요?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이 부분. 바로 이 안구 치료제 올해 말에 나오죠. 그리고 릴리 호주 임상 결과, 이거 MASH 치료제 이것만 해도 지금 사십오 조, 사십일 조, 이게 칠십일 조, 사십오 조, 칠십일 조, 아무튼 사십 조, 칠십 조. 이거 두 개만 해도 지금 엄청나게 기대가 되는데 올해 말까지. 그런데 로레알 부분, 이 부분도 지금 또 올해 기대가 된다. 근데 이게 지금 풀리는 시점이 언제예요? 이십육 년 팔월 이십구일. 그러면 이십육 년 팔월 이십구일까지 이 사람들이 주식을 팔기 전까지, 주식 이걸 행사하기 전까지 분명히 뭐 등락은 있겠지만 계속해서 뭔가 좋은 이슈가 나올 수 있다. 특히 이 하반기, 올해 하반기 그리고 내년 상반기에 정말 엄청난 이슈들이 줄줄이 터질 거다. 요게 반증이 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요 이 유상증자 이슈, 음, 일단 시간은 좀 지나긴 했지만 이걸 좀 딥하게 알고 가셔야 여러분들이 앞으로 주가에 대해서 아실 것 같아서 좀 길게 설명을 드렸고요. 음, 다시 한번 제가 계속 연구하고 그리고 좋은 정보도 드리고 있으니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남은 일요일 잘 마무리하시고요. 어, 저는 내일 월요일 날 더 좋은 정보로 또 깔끔한 분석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